안녕하세요, 변호입니다. Yeah, 자, 이제 메인 퀘스트를 마저 진행할 예정인데 어제 보소에서 자고 나왔죠. 참고로 이 보소가 숙모가 일하는 곳인데 저희가 슈트 있잖아요. 엔트맨 슈트처럼 생긴 요 날렵해 보이는 슈트를 제가 어제 얻었어요. 손톱이 좀 부족한 게 흠이지만 어쨌든 멋지네요. 하하. 이제 진짜 간지맨이다 간지맨 와 간지 보소 등짝에 이거 다리 8개 달렸는데 돈받아아 같은 받을 때마다 받은 만큼 매플을 한다고 하는데 도시를 탐험할 장비와 능력을 업그레이드 하시오 했기 때문에 저는 갑니다 어, 어디로 어디로 가야지 여기 기지로 갈게요, 갱단 기지로 가가지고 한 바탕 난리 좀 부려봐야겠습니다. 멋있네요, 역시. 진짜 최고의 스파이더맨 슈트 디자인이다. 제가 스파이더맨이면 돈을 벌수 있는 방법 수천 개나 찾을낼것 같아요. 막 경찰용 웹슈터 팔기 막 슈트 코스튬 장사 막 중고거래 하기 막 그런 걸로나도 저는 이렇게는 안살것 같아요 돈 벌어먹고 살것 같아요 돈 벌어먹고 돈 벌어먹고, 벌어먹고 살것 같아요 저같으면 상상하도 못한 방식이라니까 기다리는데

집에 안전 누지 그랬냐? 아이고 손님 구독 안 눌러줘요? 그럼 맞아야지 이것들아 구독 안 눌러주면 맞아야지 구독 눌러요 구독 눌러 좋은 말로 할때 구독 눌러요 안 그럼 얘네들처럼 응 두가 두가 오 뭐야 하나 둘셋넷 건설 비계 사 뭐지? 하나, 둘, 셋, 중심을 잃었죠 하하 하 번, 라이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치욕스럽 하하. 하하 하하. 난 블랙스파이더맨, 내가 두 배로 노력을 만든 만큼 두 배로 강력하다고. 이, 이 경찰 괴롭히는 악당들아, 뭐 누가 온라인 마? 자, 웨이브, 3 3번, 번째 웨이브인데, 한명죽시기적삼기리시기무이야 나도 못 싸울 거야! 슈어 얘들아, 관력이 스파이더마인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가자. 이 허접스러운 자식들. 그럼 니들 이길 것 같았냐? 맞아. 슬프지, 슬퍼. 나 지금 콤보도 보세요, 콤보. 다시 콤보네 아, 안 돼! 콤보 꼈어. 야 양나란 부었다까이들아총들한들이많네요 <laughs> 상당히 반격하고 웹플루썸을 활용하기 좋은 장소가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와가지고 애들이 여기를 기다려요. 이렇게단 도발해 주고 때려주고 뒤에 있는 블러진들도 때려줍니다. 안 되겠다 웹플루썸. 안돼 이걸 제가 죽네요 <laughs> 상당히 안타까운데 그렇다면 장비를 적극 활용해야 돼요 니들이 야비하게 나오니까 나도 야비하게 나올거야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야비한 인간은 아니었거든 너희들 때문이야 찾아가. 안녕. 대갈이 박아. 맵플러스 전부 묶었습니다. 신놈 시기 숙삼 너구리 참 이런 전 이런 솔직히 개싸움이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개싸움 <laughs> 낙서당했네요. 많은 적들이 많이 묶었네요, 애들이. assigned to that site reported winning big in Atlantic City we shut it down we'll really put the squeeze on it I'm working on a warrant way ahead I'll enjoy it 오, 이들이 택말들이 전부 다. 거미들 스가디바으니디바야 애들이 상당히 바스가가디네요가치면스가디면스가 다. 바스가스파이더스 가디바스, 가디바다 가디바스, 가디바스, 가디아스가가 자, 자, 들어오는 공격 감전을 시키는 동안, 자, 잠깐만요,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아, 이제 여러분. 아. 어. 죽었네요. 지피네 깨져서. 자, 여러분. 이제 이번에 망하면서 먼 끝나는 겁니다. 이내오는다 2 기술이 떨어지면 템 빨릴 때까지. 왜플레이 자, 놈들을 묶었구요. 공중 i 치로 갈게요 이번에는 방패를 등놈을 t w 보는게 얼마 만인지 모르겠는데 공중 d I 로적 n 이 watch 나 어, 오프컷만 지금 몇 번을 때리는 거야 이거 진짜 타자라 얘네들 왜 지금 왜 감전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저는 땡큐죠 오퍼컷 하나 둘셋넷 아니 뭐오퍼컷집이야 오늘의 세계에 오프컷이 달 있냐고 라고 악당들이 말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퍼컷오퍼컷이 <laughs> 허접한 놈들 이아 오시 콤보가 끊기다니 내 강렬한 오시 콤보가 맞아라 레전탑 이놈들이 진짜 세민고~~~ 하나 하나 둘셋 그리고 이게 좋아요 공중전투를 이렇게 가지고 낙사를 시킬 수 있거든요 애들은 스파이더맨은 불살 히어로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야 세상이 그렇게 반만한 줄 알아? 우리 지금 스파이더맨도 사람을 이렇게 때려야 된단 말이야. 공중에서 때리고 공중에서 때려야 그나마 데미지가 박힌다고 악당들이 그렇게 한것 같아, 원리들아. 그러니까 스파이더맨도 사람 좀 죽여야 된다. 그래가지고, 하지만 이건, 똥수고, 잘 보시면, 떨어뜨린 다음에 잘 보시면 저기, 사람이 붙어있어요. 아까는 떨어뜨렸던 놈. 그 놈이 붙어있습니다. 왜? 스파이더맨은 사람을 절대로 죽이지 않거든요. 절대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그냥 규칙이에요. 스파이더맨 만화 1화부터 그랬고요. 미래에도 그럴 것니다 아마 스파이더맨이. 사람을 죽이는 일이 있다면 그럼 말세죠. 스파이더맨 생계관이. 아! 아프네요, 아파! 하지 말라! 고요! 잠깐만요. 아, 비활성화 됐다 자, 이제 하나, 둘 베이킹 러 이제 회복을 회복 undo 사 o m 싸우고 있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어. 안 돼, 안 돼. u 스 i 이스 w 아스 l i e s guys care about getting kicked 임팩트 앱. 어, 안 돼. 하잖아. 굉장히 힘들죠, 선수가. 왜냐면 애들이 수상을 워낙 많기 때문에 한놈 두시기 썩삼 나구. 네니 던지기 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 두시기 13 너구리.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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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세계 어퍼컷인 날에 아니면 어퍼컷 축제를 벌이고 있는데 홈런 안돼 난 죽을 수 없어. 스파이더맨은 불문을 잇다 바로 실패일때 가장 강력하다고 어. 이거들 자리완료 너무 좋네요 자 여러분 이번화는 서브캐스트 진행으로 참 재밌었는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ey